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만의 영단어 공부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영어 사전을 꼭 적극적으로 이용하라고 추천하고 싶은데요. 저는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무조건 영어 사전에 검색을 해봤어요. 영어 사전을 보면 그 단어의 의미가 모두 나오잖아요. 그래서 쭉 읽어보면 그 단어의 단편적인 의미가 아니라 단어가 진짜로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떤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reserve라는 단어를 봅시다. 이거는 보통 예약하다라고 다들 알고 있을 텐데요. 사전에 검색을 해보면 예약하다 외에도 보류하다, 유보하다, 비축물, 보호구역 등 다양한 뜻이 나와요. 그러면 뜻을 보면서 아, reserve는 뭔가 뒤에 남겨두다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구나. 예약하는 것도 그냥 미리 자기 자리를 딱 찜해놓는 거고, 유보하다, 보류하다도 뒤에 남겨두는 거고, 비축물, 보호구역 이런 것도 뭔가 좀 남겨둔 것들을 의미하니까 reserve는 그냥 뒤에 남겨두다라는 뉘앙스, 이미지를 가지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이렇게 단어 공부를 하면 단어를 좀 더 생생하게 암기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실전에서 이런 어휘들이 확장된 뜻으로 쓰였을 때에도 막힘없이 문장에 적절히 녹아 들어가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문이 생명입니다, <laughs> 여러분. 예문이랑 함께 단어를 공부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많은 학생들이 vain을 헛된, 공허한 이란 식으로 외우지만은 They tried in vain to persuade her to go 라는 문장을 보면 해석을 잘 못해요. vain이 보통 in vain으로 덩어리째 쓰인다는 걸 잘 모르고 무작정 암기해서 그렇게 되는 거죠. 이 문장은 그들은 그녀에게 가라고 설득했지만 결국 소용이 없었다라는 의미예요. In vain은 뭔가 뭘 하려고 해도 소용없었다, 허사로 돌아갔다 이런 의미고요. 이렇게 단어 공부를 할 때 예문을 꼭 함께 공부해야 단어 공부를 제대로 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어를 쪼개서 볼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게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counterpart라는 단어를 보시면 거기서 counter 그리고 part 이렇게 나눠서 볼 줄 아는 거예요. counter는 반하여, 상대하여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counter랑 part가 만나면 아, 뭔가 내 파트에 상응하는 상대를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협상 테이블에 A라는 사람이 나왔으면 그 해당하는 직위에 딱 상응하는 상대편의 사람을 B라고 봅시다. 그러면 A의 counterpart는 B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단어를 쪼개서 보는 능력은 pre, in 같은 대표적인 접두사부터 여러 어근 공부까지 깊이 있게 하면서 차근차근 이렇게 실력을 쌓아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단어 공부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은 선생님이 있는데 이분이 새롭게 유튜브 채널을 파셔가지고 여기 오른쪽 위 클릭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단어 공부에 대한 세 가지 팁이었습니다. 영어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들은 앞으로 차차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